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 마이너스 10도예요. <laughs> 최저. 그리고 최고는 0도지만 그래도 이제 좀 상황이 나은 게요, 여러분. 낮 기온은 14도입니다. 문을 지금 열어놔서 그러지 아까는 한 10도 정도 차이 나거든요. 문 닫아놓으면 24도로 올라가서 요런 때 이제 분갈이 했던 다육, 그리고 성장하지 못했던 다육은 이제 지속되면 요런 온도가 낮에는 햇빛이 나와서 그러면 이제 성장하고 통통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집을 좀 비웠더니요. 아이고, 제가 그때 까라솔 그 아이가 하나가 그 냉해 피해가 입어서 그런데 같은 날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와보니까 여기 며칠 된 것 같죠. 이렇게 아이가 축 늘어져 있어요. 마리드거든요. 그리고 요 뒤에는 이렇게 보시면 요 또 뒤쪽은 괜찮아요. 그래서 5단선만 맨 앞에 뒀었는데 아마 칼바람이 들어왔던 것 같고요. 낮에도 계속 그 마이너스 7도로 유지될 때 제가 이제 그 까라솔만 이제 신경 쓰고 그쪽은 가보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좀 둘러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이제 저 아이도 냉해 피해가 있었네요. 이번 한파가 이제 특징이 마이너스 13도까지 떨어지면 낮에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낮 기온도 계속 영하로 유지될 때 아이들이 이제 이 그 숨고르기를 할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좀 따뜻해야 되는데 제가 라디에이터를 이제 저 까라솔이 냉해 피해를 입고 나서 이제 틀어줬었죠. 그 전에 저 아이도 하루 전에 이미 냉해 피해는 입었고 이제 사태는 이제 저렇게 이제 벌어진 거죠. 그래서 에오니움 속이 관엽식물처럼 아주 얄포름하죠. 묵은둥이가 아니라서. 그리고 최근에 저렇게 잎이 계속 이제 성장하고 안에서 겨울에 밖에서 다져지지 않은 상태로 안에서 계속 있었던 다육이라 그런지 확실히 약하긴 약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에오니움 속 벽 쪽에 두었어도 그렇게 아이가 그 피부로 느끼는 추위는 굉장히 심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케베리아 속 중에서 창다육들은 아무래도 통통하고 또 밖에 외기온도 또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밖에서 이제 이렇게 적응했던 다육들, 이런 아이들이 참 하여튼간 굉장히 그 건강한 것 같아요. 사실은 요 당인도 다른 분들이 그 냉해 피해 입는 걸 많이 봤거든요. 올해도. 근데 저희 집에서는 또 위치가 좀 여기다 놨어도 이 아이는 또 크게 냉해 피해 입지 않고 이렇게 잘 버텼습니다. 낮 기온이 영상이 아닐 경우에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까지도 굉장히 낮에도 걷기가 불편할 정도로 굉장히 추웠죠. 제가 이제 지방을 내려갔다가 그제 갔다가 어제 올라왔는데 오는 길목에도 굉장히 춥더라고요. 잠깐 휴게소에 들어갔는데 그 잠깐 찰나에 잠깐 뭘 먹을 걸 좀 사러 들어갔는데 휴게소에 엄청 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서서히 오늘부터 날씨가 풀리는 것 같아요. 내일 막 마이너스 7도고 최저가요 마이너스 5도 6도 이렇게 돼서 그런 추위는 좀 다육이가 에오니엄 속도 이렇게 문풍지 가리지 않아도 크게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힘겨워하더라고요. 요 아이요. 이 아이는 같은 플로레센스, 이 아이도 또 괜찮죠. 그래서 위치가 확실히 이럴 때는 아예 에어니엄 속을 방 안에 두었다가 어느 정도 한파가 좀 물러나면 <laughs> 다시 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속초 정원다육님인가요? 그분은 에어니엄 속 다육을 굉장히 전문적으로 키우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정도 달궈서 키우고 그 아이들도 어느 정도 다져지면 아주 2, 3년 이런 에키베리아 속 다육이처럼 다져졌을 때 아주 아름답더라고요. 그런 애들은 또 추위에 강한가 봐요. 그래서 많이들 갖다가 키우시는 분들은 또 이런 피해 없이 건강하게 잘 키우시는데 저도 이번에 또 두 개의 일부 부분이긴 하지만 다육들이 부분적으로 또 냉해 피해가 있어서 굉장히 힘겨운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할로윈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영상이 이제 올라왔어요. 네이버에 찍은 게 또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크지 않았거든요. 한 4개 정도밖에 없어. 아, 3개 수형? 3개밖에 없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그래도 이 창가 안쪽, 이게 안방 창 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햇빛 많이 드는 곳, 좀 여기 따뜻한 온기가 있는 곳 이렇게 뒀더니 이 아이는 괜찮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에오니엄 속이 몇 개 안 되지만 이 아이는 그래도 잘 버티고 크게 냉해 피해가 없더라고요. 로즈는 다른 분들이 이것도 다육이인지는 몰랐다고 처음 본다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요게 이 아이도 잎은 좀 얄푸름하고 거의 관엽식물 같거든요. 근데 다육식물이죠. 그래서 물 자주 줬고요. 요게 햇빛이 나름대로 들어오고 이래서 그런지 아이가 잘 견디고 올 겨울 한파 속에서도 아이가 잘 버텼습니다. 이 아이는 나름대로 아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아기가 먹을 거 잘 챙겨줘야죠. 아플 때 약을 잘 먹여야죠. 또 추운지 더운지 또 온도 관리 잘 해줘야죠. 다육이 아기처럼 키워야 돼요. 특히 이제 겨울에 나름대로 아이들이 잘 버티네 하고 잠깐 좀 약간 신경을 좀 덜 쓰면 무장 해제를 하면 아이들이 여지없이 좀 아프게 되더라고요. 아기들도 그러죠. 건강하네 건강하네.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신경 안 쓰고 놔두면 어느 순간 또 아프고 아이들 키울 때 그랬었죠. 그래서 이 다육도 아기 키우듯이 다르듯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요 해피거든요. 제가 분갈이가 이제 꽤 됐어요. 그런데 이제 하엽이 져서 물을 한번 첫물을 줘봤거든요. 뿌리가 지금 몇 개월, 지금 한 2개월 정도 된 건데 계속 뿌리가 안 나오는 상태예요. 색감은 이 다육이는 뿌리가 없어도 이렇게 물은 들죠. 그런데 요 하엽이 이렇게 마르길래 뿌리가 내렸으려나 생각하고 이제 위치를 좀 요 밖에 있는 다육들하고 좀 위치를 바꿔서 이쪽에 뒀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반응을 하면 또 12일 후에 2차 물을 좀 듬뿍 주려고 합니다. 온도가 지금 보면 문을 열어놔서 그러죠. 14도예요. 아까 문을 열어놓기 전에는 24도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나치게 또 물을 좀 준 다육이가 있어서 문을 열어놨지만 또 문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마이너스 7도, 6도 뭐 이러거든요. 그 정도는 또 아이들이 잘 버텨요. 크게 냉해피해 없이. 마지막에 막바지 추위에 아이들이 힘겨워했습니다. 실라이도 여기 보니까요. 여기 꽃이 하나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 화분이 사실 이렇게 좀 이쁘게 같은 종류의 에케베리 속을 놓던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감각이 참 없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저기 뭐 이렇게 납작 엎드린 에케베리아속, 그 다음에 요 크림앤 라임, 요런 아이 좀 키높이를 맞춰서 심었으면 예쁠 텐데요. 예, 감각을 갖고서 키워야 또 이렇게 영상도 예쁜데 감각이 좀 부족합니다, 제가. 이 아이는 뭐 한 두 달 정도를 이렇게 두 달 정도 큰 게 뒤에 자구들이에요. 크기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이 하는 얘기가 너무 쪼물락거린다고 해요. 제가 아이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그냥 놔두면 된다 그러는데 놔두니까 또 병이 생기죠. 저렇게. 그래도 아이처럼 관심 갖고 한 번씩 뒤다보긴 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 갔다 온 다음에 이제 가방 놓고 아이들 이렇게 좀 뒤다보고 그리고 관리를 해야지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고요. 또 관심을 가진 만큼 또 이쁘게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위치도 한번 바꿔주고 오늘같이 이렇게 지금 온도가 문을 닫아놨을 때 24도로 올라가면 또 물도 챙겨주고 해서 아이들을 토실토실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한파가 이제 어제와 같은 그제와 같은 한파는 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7도 5도로 이제 되는 온도는 충분하게 다육들이 크게 이상이 없었거든요, 그동안. 지금 이제 문을 꽤 영상을 담는다고 열어뒀더니요, 찬 기온이 그래도 세게 들어오네요. 이럴 때 에어니엄속들도 한 번씩 다치는 경우가 있으니까 문을 닫아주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 준 다육도 있고 해서요. 낮에는 그래도 겨울 날씨라서 0도라도 바람이 엄청 공기 중에 공기가 찬 공기예요. 그리고 이제 햇살이 이제 지금 들어와서 그런지 밖에는 지금 찬 공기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예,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이너스 7도로 떨어진다 그러니까 날씨 고마운 날씨네요. 기온이고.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